한석규는 누가 감시하는가?
본건이요.
그만.
난 계속 할게 그냥.
좋습니다.
난 처음부터 다시 할게요.
한 컷만 딱 컷입니다. 네, 좋습니다.
컷입니다.
둘, 셋, 액션. 선배님, 이번에 녹음기를 한번 내려놔 보겠습니다.
자, 내려놓고 지금.
네, 액션. 컷! 네, 좋습니다. 네, 발 한 번만 가고 바로 타이트 바꿔보겠습니다.
예,
선배님께서 시선 안 따라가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오케이, 롤링.
네. 좋습니다. 네, 컷이요.
수고들 했어요. 고맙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내부 감찰 스릴러 WATCHER.